한 거리, 은은한 가로등 불빛 아래 짝사랑을 하고 있는 여자, 그리고 그를 바라보는 남자가 보입니다. 무언가 결심한 듯한 남자는 여자의 앞까지 다가가 말합니다. 미친놈이었네요. 안녕하세요, 리웹입니다. 이월 십일일 영화 모럴센스가 넷플릭스에서 개봉했습니다. 원작이 웹툰이라는 점 다들 알고 계시죠? 이번 영상에선 원작의 줄거리와 함께 작품의 감상 포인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영화를 보신 분, 안 보신 분, 보실 분 모두에게 알찬 영상이 될 겁니다. 원작을 봐야만 하는 그런 느낌 뭔지 아시죠? 자, 그럼 시작합니다. 마지막엔 네이버 시리즈가 준비한 이벤트도 있어요. 끝까지 봐주세요. 한 남녀가 백화점을 구경하고 있습니다. 누가 봐도 애인 같아 보이지만 사실 둘은 서로의 손목을 수갑으로 묶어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거기에 남자는 여자에게 주인님이라고 하고 무릎을 꿇기도 하네요. 현대판 노예? 이 둘은 어떻게 이런 사이가 됐을까요? 마케팅부 정지우는 출근길에 자신이 시킨 적 없는 택배 하나를 받았습니다. 의아해하며 택배를 열어보는데 음? 화려한 목걸이가 들어있습니다. 누가 봐도 개목걸이는 아닌 것 같네요. 그때 헐레벌떡 들어오더니 택배부터 확인하는 남자 정지후. 네, 이름이 한 글자만 달라서 생긴 택배 사고였습니다. 이 엄청난 목걸이는 지후가 자기의 목에 걸기 위해 구매한 목줄이었죠. 사실 지후는 굴복당하는 걸 좋아하는 특이한 성적 취향을 갖고 있었고 괜히 제발저려 지후에게 모든 걸 불어버리고 맙니다. 그런데 갑자기 하지 않아도 될 급발진까지 하며 자신의 주인님이 되어주면 안 되냐고 합니다. 공감성 수치사. 이제 다 망했구나, 회사에서 매장인가 생각하던 그 순간 지후에게 이성적으로 관심이 있던 지후가 그와 조금이라도 가까워지고 싶다는 마음으로 삼 개월 계약 주인님이 되기로 결심하면서 이야기가 시작합니다. 읽기 시작하고 앉은 자리에서 백오십 화 가까운 분량을 뚝딱 해치웠습니다. 중간중간 지루할 틈이 없는 작품이네요. 단행본도 있을 만큼 원래 수작으로 유명한 작품이라 알곤 있었는데 이렇게 재밌을 줄은 사실 몰랐습니다. 소수자들이 현실에서 겪는 고충이나 생활 모습을 가장 잘 표현했다고 칭찬받는 웹툰인데요. 특별하고 희귀한 주제를 소프트하지만 가볍지 않게 건전하게 풀어낸 유일한 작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얼마나 현실적인지 다 읽으면 주위에도 이런 성향을 가진 사람이 있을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사실 이렇게 건전한 웹툰이 구급 영화로 개봉해서 좀 놀랐습니다. 비디에스엠이라는 소재를 이렇게 잘 활용한 것도 대단하지만 소재가 빠진다고 작품에서 중요한 알맹이가 빠지는 건 아닙니다. 모럴센스는 이야기와 인물에 담긴 내용이 더 알짜배기거든요. 소재만 보면 그럴 것 같지 않지만 로코의 정석입니다. 대형견 지우와 겉과 속이 다른 주인님 지우의 케미로 매화마다 깨알 같은 개그가 쏟아져요. 얼마나 재밌냐면 시트콤으로 만들어도 괜찮겠다는 말도 나왔었답니다. 일단 주인공 둘 다 급발진 캐릭터라 재밌습니다. 지후는 갑자기 주인님 고백, 지후는 갑자기 목줄 매보겠냐며 급발진. 에피소드 중엔 지후가 지후 출퇴근 셔틀이 되기 위해 하룻밤에 차를 사오기도 합니다. 또 어찌하여 지후와 지후는 주인님과 강아지가 되어버렸으나 대외적으로는 숨겨야 하잖아요. 아슬아슬한 미래를 즐기는 장면이나 들킬 듯 말 듯 쫄리는 분위기마저 재밌습니다.
로맨스 쪽도 충실합니다. 그런데 이게 연애도 하기 전에 주종관계가 되어버리니 다른 쪽 진도는 쭉쭉 나가는데 연애 쪽은 진도가 나가지 않는 상황. 보고 있자면 썸을 오래 타고 있는 남녀 같습니다. 그래서 손끝만 스쳐도 보는 내가 심장이 벌렁벌렁합니다. 대리설렘 와버림. 주인공뿐 아니라 다른 인물들의 케미도 작품의 재미를 올려주는데 모럴센스에 등장하는 모든 인물은 입체적인 매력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캐릭터 하나하나 핥는 재미가 있는 작품이죠. 지훈은 회사에서 평판이 좋은 직원입니다. 알아서 할 일 척척하고 친절하고 성격 좋고 인기도 많아요. 하지만 사실은 다른 사람의 시선에 맞춰 남들의 기대에 맞춰 자신을 재단하고 있을 뿐인 자존감 낮은 사람에 불과하죠. 지훈은 무표정 일관에 냉정하게 보이지만 속은 생각이 많고 여립니다. 그리고 자신의 일을 남에게 맡기는 것 자체를 부담스러워하는, 억지로라도 남에게 기대기 싫어하는 고집스러운 캐릭터고요. 주인공 둘만 봐도 인물의 입체감이 보이지 않나요? 둘 말고도 특별한 상황을 포기하고 연애를 하는 사람, 자신과 맞는 인연을 맞지 못해 헤매는 사람, 사랑의 방식이 잘못된 사람, 모두 각자만의 취향이 있고 겉과 다른 속사정이 있습니다. 모럴센스는 이렇게 입체적이고 다양한 인물을 통해 꾸준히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틀린 게 아니다, 다른 거다 라는 메시지를요. 작품에선 그저 남들과 다른 취향이라는 걸 비디에스엠에 빗대어 표현했을 뿐입니다. 비디에스엠 성향을 가진 소수자들이 자신의 취향을 마음껏 당당하게 말하지 못하듯 현실에서도 남들이 보는 시선 때문에 자신의 취향을 감추고 있는 분이 많잖아요. 다 똑같은 사람도 아니고 좋아하는 게 다 다를 수밖에 없는데요. 그쵸? 아, 근데 민초는 못 참아요. 다시 한번 진부한 말이지만 재밌는 작품입니다. 유머, 스토리, 감동 모두 잡은 희대의 수작. 거기에 무겁지 않은 평범하지만 뭔가 마음을 툭 건드리는 메시지를 던져서 더 의미 있는 작품이에요. 모럴센스의 한 줄 평은 우리 모두의 이야기다 입니다. 누구에게나 남들과 조금 다른 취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다른 취향을 다루는 이야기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고 모두가 쉽고 재미있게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인 거죠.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어서 더 공감이 갔던 작품이에요. 채널 초반에 남자가 무슨 로판이냐 이러면서 색다른 취향 때문에 좀 욕을 먹었거든요. 그래도 후회하진 않습니다. 참는 것보다는 그냥 말하는 게 더 후련했으니까요. 나와 같은 취향을 가졌거나 그런 날 이해하는 사람은 어디에나 누구에게나 있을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만난 것처럼요. 그리고 너무나 다르던 지후와 지우가 서로를 이해하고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면서 사랑하게 되는 것처럼요. 소재라는 장벽 때문에 물러서셨다면 다시 도전해보세요. 모럴센스는 지금 네이버 시리즈에서 완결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광고로 저만 배부르기 민망하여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회유, 협상, 그리고 협박을 통해 시리즈에게서 쿠키를 뜯은 게 아니라 받아냈답니다. 더보기란에 적힌 이벤트 확인하시고 모럴센스를 감상할 수 있는 쿠키 받아가세요. 자, 모두 네이버 시리즈에 향해 댓글로 박수쳐! 그럼 지금까지 리앱이었습니다.